오늘은 뭐 채훈이가 뭐 딱히 물어보거나 이런 건 아닌데 그냥 아빠가 해주고 싶은 얘기라서 그냥 한번 해볼게요. 이 뭐 투자의 대가라는 워렌 버핏 아저씨가 선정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선택은 결혼이래. 결혼. 결혼 얘기를 왜 하느냐. 뭐 결론부터 얘기하면은 너무 이득 보는 결혼하려고 하면 결혼 못 한다는 거야. 물론 뭐 채훈이가 컸을 때 결혼이라는 제도가 남아있을지, 사람들이 어떤 식으로 뭐 가정이라는 걸 만들지는 뭐 알지는 못하겠는데, 아무튼 너무 이득 보는 결혼을 하려고 하면 결혼 못 한다. 이거 전에 얘기했던 거랑 또 일맥상통하는 얘긴데, 네가 이득이면 상대방은 손해본다는 거잖아. 그러면 뭐 이런 말 있잖아. 좋은 사람과 결혼하려면 좋은 사람이 먼저 되라는 거. 뭐 그런 맥락인 거야. 네가 가진 건 없는데 부유한 사람이랑 결혼하려고 한다거나, 뭐 나이 들고 외모가 안 되는데 젊고 예쁜 사람이랑 결혼하려고 한다거나, 뭐 자기 객관화라는 게 중요하기도 하겠지만 결혼은 엔피씨랑 하는 게 아니고 실제 사람이랑 피투피로 하는 거잖아. 그걸 항상 명심해야 돼. 네가 생각하는 거 상대방도 다 생각하고 있어. 그리고 그 모든 걸 뛰어넘어서 이 결혼이라는 컨텐츠는 <laughs> 기본적으로 덕 보려는 마음을 가지고 시작을 하면 행복해질 수가 없는 컨텐츠야. 자, 네가 외모 때문에 결혼을 했다 치자. 그럼 나이 들고 못생겨지면 이혼할 거야? 뭐 반대로 돈 때문에 결혼을 했다 치자. 만약에 사기당하고 뭐 돈 날리면 이혼할 거야? 할 수도 <laughs> 있겠지. 어, 돈 때문에 이혼하는 경우도 많지. 근데 이 결혼은 살다 보면 그런 게 아니거든. 아빠도 이제 엄마랑 산 지 칠 년째인데 인생을 살다 보면 이게 항상 잘 되지만 않고 상승이 있으면 하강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벤트들이 있잖아. 그럴 때마다 항상 옆에서 힘들 때는 응원도 해주고 뭐 좋은 일 있으면 기뻐도 해주고 말 그대로 인생의 동반자를 찾는 게 결혼인데, 이득을 볼 목적으로 결혼을 하면 그 이득이 채워지는 순간 결혼을 계속 유지하는 게 의미가 없어져. 이득을 목적으로 결혼하지 말고 정말 나랑 평생 같이 할 수 있는 사람인가, 나랑 힘든 일이 있어도 계속 같이 할 수 있는 사람인가, 이 사람이 정말 힘들어졌을 때 내가 같이 할 마음이 있는가, 이걸 생각해보고 결혼을 했으면 좋겠어. 그리고 어차피 결혼할 거면 빨리 하고.